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일본에서 뽑아온 에그엔젤코코밍 가챠 뽑기를 준비해봤어요. 이번에 일본 여행 가서 뽑기 정말 많이 뽑아오고 싶었는데 우리나라랑 방영되는 시기가 달라서 그런지 에그엔젤코코밍 페어리루는 진짜 찾기 힘들었고 프리파라는 다 품절된 상태라 뽑을 수가 없었는데요. 프리큐어가 새로운 시즌이 방영되고 있어서 그런지 엄청 많았는데 새 시즌을 잘 몰라서 에그엔젤코코밍 가챠만 5개 뽑아봤어요. 그럼 에그엔젤코코밍 뽑기 개봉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갈까요? <laughs> 뽑기는 한 번에 200엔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약 2,000원 정도였는데요. 이게 마지막 날 돈을 거의 다 쓰고 찾은 거라 더 뽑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더 뽑지는 못했어요. 그리고 프리파라는 뽑기를 못한 대신 피규어를 사왔는데요. 드레싱 파페 3명과 라라 앤 미레 피규어를 구입해봤는데 조만간 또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요. 자, 그럼 개봉하러 고고싱! 5개라 파랑 빨강 먼저 개봉하고 마지막으로 분홍 개봉해봤는데요. 이게 우리나라랑은 좀 여는 방법이 달라서 그냥 힘으로 으아짝 열어봤어요. 첫 번째 뽑기에서는 딱 봐도 럭키밍 열쇠고리가 나왔는데요. 이게 설명서를 보니까 총 6가지의 상품이 나오는 건데 물론 이 열쇠고리도 너무너무 귀엽지만 저는 6번, 5번이 나오길 바랬는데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도 럭키밍 열쇠고리도 완전 귀엽죠? 이제는 좀 가볍게라도 이벤트를 자주자주 해볼 거라 오늘 뽑은 가챠들도 나중에 이벤트를 통해서 나눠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빨간 가챠를 열어볼 건데요. 솔직히 저는 가까이서 보다 보니까 열면서 어떤 게 나올지 눈치챘는데 이번엔 거울이 달려있는 열쇠고리가 나왔습니다. 5번, 6번이 나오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 이것도 굉장히 예뻤고 특히나 가짜 거울이 아니라 리얼 진짜 거울이라 가방이나 열쇠에 걸고 필요할 때 쓱 보면 딱 좋겠더라고요. 진짜 잘 비춰지죠?
이제는 5번, 6번까지는 바라지도 않으니까 중복만 아니길 바랬는데요. 3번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세 번째 가챠를 집었는데 열다 보니까 이미 럭키밍이 보이더라고요. 아마 이게 파란색 볼에는 럭키밍이 들어있나 봐요. 그리고 설명서를 보니까 달걀 쪽에는 본인의 이름을 적어서 사용하면 되었는데 하나 적어볼까 하다가 다 이벤트 선물로 보내드릴 거라 따로 적어보진 않았어요. 그럼 이번엔 네 번째 가챠! 헐, 벌써 어떤 게 나올지 <laughs> 너무너무 잘 보였는데요. 이게 파랑색은 럭키밍, 빨간색은 멜로밍과 루루밍이 있는 거울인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이 가챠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아마 보내드리면 다들 엄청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추석이 있어서 택배가 엄청 오래 걸릴 테니까 추석 끝나고쯤 이벤트 해볼게요. 마지막 핑크색 가챠는 딱 봐도 멜로밍 열쇠고리였는데요. 제가 이걸 시간이 없어서 뽑자마자 바로 봉투에 담아서 비행기 타러 갔거든요. 그래서 진짜 영상 찍으면서 어떤 게 나왔는지 처음 본 건데 진짜 안 보길 잘한 게 아마 이렇게 나온 줄 알았으면 없는 돈이라도 막 긁어서 무리해서 더 뽑았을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, 가챠는 중복이 많이 나올 수 있어서 항상 적당히 하는 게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? 마지막으로 오늘 준비한 에그엔젤코코밍 가챠 말고도 페어리루 장난감하고 프리파라 피규어도 가득가득 사와봤는데요. 이번 주는 일본에서 사왔던 장난감들 위주로 소개해볼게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<laughs> 또 봐요.